지금부터 제1회 은갸라디오를 시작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전 13살 여자예요. 내년이면 중학생이 되는 예비중이죠. 요새 중학교 문제로 마음이 좀 심란해요. 저는 A, B, C 이 세 군데 중 하나의 중학교에 가게 됩니다. 먼저 A는 제가 아주 조용히 살아야 갈 수 있대요. 친구들이 여기에 많이 가서 저도 여기 가려고 보니까 문제가 많더라고요. 제 성격이 좀 정의라고 해야 하나? 어쨌든 그런 성격이어서 조용히 지내기도 어려울 것 같고요. B는 그림으로 들어갈 수 있어요. 그림을 봐서 들어가요. 여기는 저랑 안 좋은 사이인 아이들이 많이 와서 좀 껄끄럽고요. C는 주소만 이동을 해서 매일 버스를 타고 30분 정도 가야 돼요. 여기 가려면 몇 달 이내에 그쪽 초등학교로 전학을 가야 하고요. 아는 사람 한 명 없이 새롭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. 여기는 선생님들이 좋다고 하더군요. 이 세 군데를 놓고 고민하고 있어요. 엄마와 저는 일단 C를 지망하고 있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고요. 저는 어디를 가는 게 제일 나을까요? 네, 다온님 사연 잘 들었습니다. 저도 예비중인데 고민이 많아요. 제 생각도 C가 더 나은 듯한데 다른 학교로 전학 가는 게 조금 망설여지는군요. 여러분들은 어디가 더 좋은 것 같은지 댓글에 써주세요. 이번 첫 사연이 저와 아주 비슷한 상황이었기에 잘 이해가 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